안녕하십니까. 의대 MMI 인적성 면접 담당을 한 이종만입니다. 벌써 이제 우리 그 시대 교시 시대 에듀에서 MMI를 시작한 지 벌써 5년 차가 됐습니다. 그동안에 그 많은 기출과 많은 또 합격자들, 또 수많은 그 이 응원자들까지 많은 인원을 배출하면서 계속 이제 발전을 해왔는데요. 무엇보다도 매년 이제 합격자들이 는다는 자체가 굉장히 좀 뿌듯하고 보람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학교별 유형과 그 다음에 대표 문제 유형을 토대로 우리 수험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마련을 했습니다. 올해 최근 예전부터 내려온 그런 기출을 계속 좀 쌓아나가는 그런 과정인데요. 그래서 우리 수험생들이 공부할 때는 뒷부분부터 공부하기를 좀 권합니다. 왜냐면은 최근 문제까지 뒤에서부터 점점점 오면 예전 문제 유형부터 최근 문제 유형까지를 접할 수가 있는데, 최근 문제 유형을 좀 접하기에는 예전 문제를 접하면서 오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예. 그리고 좀 이따가도 우리가 이제 2강째에서 강의를 좀 해드리겠지만 문제 유형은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 다만 깊이 면에서 다양한 어떤 소재, 그 다음에 이해력을 요구하는 장지문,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바뀌었고요. 또한 데이터 자체도 좀 복잡하게 좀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약간 바뀌었고 나머지 유형은 거의 대동소이하게 가고 있다. 다만 그거에 대한 우리가 우리 수험생들의 판단 기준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많이 좀 바뀌게 됩니다. 자, 먼저 이제 이렇게 제가 말씀드려도 우리 실제로 어떤 유형인지, 이 MMI 과연 뭐냐, 다중 미니 면접이라고 좀 많이들 좀 이렇게 떠도는데 과연 뭐냐, 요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MMI는요, 우리 그 주요 의대에서 가치관, 인성, 전공적합성, 그 상황 판단력을 가지고 현대사가 원하는 비판적 사고력, 그 다음에 의사소통 능력, 윤리적 의사결정 능력을 평가하겠다. 의사들이 의사가 되기 위해서 이런 역량을 갖고 있느냐는 것을 평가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단순한 어떤 그 정량적인 평가, 단순한 어떤 문제풀이, 답을 요구하고 계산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종합적으로 가치관과 인성을 주로 판단하는 그런 목적을 갖고 시행되는 multiple mini interview다. 이게 이제 MMI라고 합니다. 방식은요, 3개 또는 많게는 뭐 6개까지도 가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뭐 5개까지가 이제 최대 맥시멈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방마다 두 분의 면접관이 계시고 수험생은 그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각 방에 있는 질문을 대한 답변을 하고 기본 점수와 추가 가산점, 감점이 아니고요, 가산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만큼 가산점을 막 잘 받게 하느냐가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는 이제 상황 제시를 주고 답변하는 것, 또는 모의 상황을 주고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한 답변, 또한 제시문을 주고 빅데이터가 됐든 제시문을 주고 그거에 대한 종합적 분석, 그 다음에 분류 능력을 좀 보고, 그 다음에 제시문을 분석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면접관과 답변하고 토론하는, 이런 유형으로 이 MMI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교마다 좀 다른데요. 학교마다 이 시험 방식과 요구하는 사항들, 어떤 인재를 요구하느냐, 요거를 구체적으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12개 대학이 이 MMI 유형으로 시행을 합니다. 근데 꼭 MMI라는 틀을 갖추지 않아도 MMI보다 더 압박 면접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천대 같은 경우는 6분의 면접관이 한 명의 수험생을 앉혀놓고 30분 동안 면접을 합니다. 이제 저는 이것이 이 MMI 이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뭔가 기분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이렇게 없으니까 더 힘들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면접에서는 상황 면접도 중간중간 물어보고 자기에 대한 서류 기반, 그 서류에 대한 것도 확인 면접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의 종합적인 질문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근데 그 속에서는 가장 많이 유형들이 좀 차지하는 것들이 아무래도 상황 면접이고요. 또 하나 이제 최근 문제 유형에서 이제 뒤에도 유형을 좀 다시 한번 좀 분석을 좀 해드리겠지만, 최근 유형은 상황 면접을 주고 또는 제시문을 주고 자신의 경험을 녹아서 겹쳐서 얘기해주는, 즉 어떤 객관적 상황에 너를 몰입을 시켜서 너를 결합을 시켜서 네가 그거와 유사한 것이 뭐가 있냐라는 것을 물어보는 것이 최근 트렌드입니다. 근데 이게 훨씬 더 좀 어려워요, 실은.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자, 그래서 그런 유형까지 해서 대학별로 어떤 유형을 갖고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는 서울대, 인제대, 한림대 이 세 개 대학이 이 MMI는 가장 역사도 오래됐고 그 원년부터 시작을 했던 그런 의대입니다. 맨 처음에 이제 서울대 같은 경우는 6개 방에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5개 방 됩니다. 치의과 대학 같은 경우는 3개, 그 다음에 수의대도 3개의 방에서 진행을 합니다. 근데 서울대 의대를 기본적으로 제가 분석을 했고요. 모든 의대에 지원하는 모든 전형이 다 이 MMI를 하는 건 아닙니다. 지역균형 선발은 15분에서 12분에서 15분 정도 복수의 면접관이 일반 인적성 면접으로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일반 전형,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만 5개의 면접실에서 진행을 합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2개의 방으로 줄었습니다. 근데 기존에는 5개 방이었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각 2개 방으로 진행을 하는데 상황 면접 20분, 서류 기반 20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걸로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이제 40분인데 기존에는 60분으로 진행을 했어요. 한 개 면접실 서류 기반을 20분을 좀 진행을 하고요. 각 상황 면접실에서 10분씩 진행을 합니다. 제시문을 주면 제시문을 2분 동안에 보고 그 제시문에 대한 이해를 하고 그 제시문을 요구하는 답변을 해드리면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각 면접실에는 두 분이 계시고요. 영어 지문이 나와서 영어에 대한 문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 영어 지문이 간혹 이제 간단하게 나오기도 하는데요. 영어 지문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영어 지문 수 판단을 해서 그 상황에 대한 것이 훨씬 더 좀 복잡하고 좀 어렵다. 그래서 서울대가 가장 오래됐고 문제도 다양하게 뭐 그림을 주어진다거나 좀 복잡한 상황도 뭐 학교 상황, 그 다음에 가족의 상황, 그 다음에 나중에 본인이 의사가 됐을 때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유형들을 제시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상황과 인적성, 그 다음에 빅데이터, 그 다음에 서류 기반이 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좀 더 그런 구분을 좀 우리가 지을 수 있다면 훨씬 더 준비하기는 좀 더 수월할 수 있다. 섞여서 뭐 이것이 상황인지 이것이 인성인지를 구분이 못하는 경우는 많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렇게 구분이 됐기 때문에 훨씬 더 대답하기는 쉬울 수도 있지만 지문에 대한 이해가 좀 어려운 것이 서울대의 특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울산대 의대입니다. 울산대 의대는 이제 면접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에서 이제 이 MMI를 시행을 합니다. 우리 이제 그 울산대를 두 번째로 넣은 것은 서울대, 우리가 메이저 의대, 서울대, 카톨릭대, 그 다음에 세브란스, 그 다음에 울산대, 그 다음에 성균관대, 뭐 이렇게 이제 메이저 의대를 들어가죠. 예, 그래서 이 울산대 마찬가지로 이 MMI를 시행을 하고요. 4개에서 5개 방을 우리 상황 제시 면접으로 이제 보고요. 1개에서 서류 기반, 자기소개서 내지는 생활기록부에 대한 확인 면접입니다. 각 면접실에서는 약 10분 정도 진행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서울대 마찬가지로 두 분의 면접관이 계시고, 그 다음에 영어 지문이 활용될 수 있다는 거, 서울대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 다음에 성균관대입니다. 성균관대는 이제 학과 모집 전형만 5개의 면접실에서 MMI를 진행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3개 면접실에서 3개 면접실에서는 서류 확인 및 상황 면접을 봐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죠. 최근에는 서류 기반을 하면서 이게 이제 이 일반 면접, 고려대학교나 연세대학교의 의대가 아닌 일반 학과 면접에서 제시문을 주고 맨 마지막 소단원의 소문제로서 마지막의 문제에서 너가 이런 제시문에서 제시한 거랑 비슷한 상황에서 해결한 것이 있으면 얘기해봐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서류 기반과 상황을 같이 섞어주는 경우는 순간적으로 이 상황이 나에게 일어난 적이 있느냐는 뭔가를 먼저 떠올리셔야 돼요. 예. 그럼으로써 서류 속에서 있는 진정성을 네가 돌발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까지 물어보는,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서류와 상황 면접을 3개 면접실에서 진행을 하고요. 한 개 면접실에서 제시문을 분석을 하는 면접을 시행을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뭐 복수의 면접관이 이 면접관으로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영어 지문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성균관대 의대가 세 개의 면접방의 방식이 오히려 서울대 문제보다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한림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림대는 서울대와 인제대 마찬가지로 이 MMI 시행을 오래 했던 그런 학교입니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에서 MMI를 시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총 3개의 면접실입니다. 인성, 그 다음에 상황, 그 다음에 모의 상황까지. 근데 상황은 일반적인 상황 내지는 의사가 됐을 때의 상황이고요. 모의 상황은 학교 생활 중에서 일어나는 것을 예를 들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각 강의실에 두 분의 면접관, 복수의 면접관이 들어오시고 각 10분 동안, 그래서 30분 동안 진행을 합니다.
자, 이 한림대에서는 이제 그 평가 점수 방식을 공개를 했는데요. 각 면접방당 33.3%, 3분의 1을 반영한다. 6명, 각 방당 2분의 면접관이 계신데 두 분 모두 계산해서 5개에서 7단계로 종합을 평가를 한다. 이렇게 공개를 좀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그러니까 6분이서 각각의 점수를 한다. 그 다음에 방마다 3분의 1씩 계산을 한다, 반영을 한다. 요거 참고를 해두시면 좋겠고요. 인성에서는 관용, 포용, 배려, 개방성 평가를 하고요. 영향을 준 분이나 사건, 주변과 갈등, 본인의 경험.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 걸 통해서 네가 얼마만큼 배려성이 있느냐, 얼마만큼 포용성이 있느냐는 것을 테스트합니다. 상황 면접실에서는 어떤 상황을 주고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친구의 수험생의 가치관과 그 인성을 평가하고요. 또 모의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로 의사소통 능력과 그 다음에 대인관계 능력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요 세 개의 방이 한림대가 그래도 오래도록 진행을 해온 대학인 만큼 구성은 좀 많이 잘 된 편이에요. 그래서 한림대학교 꼭 기억을 좀 해 두시고요. 다음으로 이제 아주대학교입니다. 아주대학교는 이제 그 MMI를 시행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에이스 전형에서 진행을 합니다. 2개 내지는 3개 면접실을 진행하고요. 서류 기반과 상황, 그 다음에 제시문 기반으로 이렇게 합니다. 마찬가지로 각 면접실당 두 분의 면접관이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20분에서 30분 정도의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두 개의 면접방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류의 진실성, 의사소통 능력, 윤리의식, 사회적 책무, 자기개발에 대하여 평가한다라고 아주대학교에서 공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준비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제대학교입니다. 인제대학교 한림대, 서울대와 마찬가지로 가장 오래 진행을 했다. 네, 그 다음에 이 인제대학교는 그동안에는 이 MMI라는 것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많이 이루어졌어요. 서류평가를 통해서 종합전형 교과와 비교과. 그 다음에 교과 비중이 한 40%, 그 다음 비교과 비중이 뭐 예를 들어서 뭐 50% 이 정도 반영을 했는데요. 이 인제대는 특이하게도 유일하게 학생부 교과 전형이면서도 MMI를 면접을 시행을 했던 곳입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그 입결을 보면 상당히 점수대가 낮게 분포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교과 전형이면서 불구하고, 예, 왜냐하면은 6배수 선발, 5배수 선발을 했기 때문에, 예전에는 6배수 선발을 했어요. 근데 최근에 5배수 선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요 인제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다. 그 다음에 6개의 면접실에서 한 방당, 한 면접방당, 면접실당 10분씩 총 6개 방을 60분을 거쳐서 하고요. 마찬가지로 서류 기반, 그 다음에 상황 제시문을 각 방별로 돌아가면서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각 방별로 이제 진행을 하는 이유는 면접관들이 그 채점 방식에 대한 매뉴얼이 나왔기 때문에 그 매뉴얼대로 채점을 하기 때문에 방별로 이렇게 나눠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각 면접실 복수의 면접관 들어오시고요. 마찬가지로 2분 질문, 서울대랑 똑같이 2분 동안 제시문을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8분을 답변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서울대 지문보다는 조금 짧은 지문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인제대는 서울대 지문보다는 좀 수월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다음으로 동아대입니다. 동아대는 지역균형 인재선 전형에서만 진행을 하고요. 작년에 6개 면접실이었는데 올해는 3개 면접실에서 진행을 합니다. 작년에는 7분씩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5분씩 15분 동안 진행을 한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1분 제시문 분석 후 4분 답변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서울대나 한림대, 서울대나 인제대 방식에서 10분, 5분씩으로 이제 절반씩 줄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겁니다. 네, 각 면접실당 복수의 면접관이 들어오신다는 거 마찬가지로 이거 똑같습니다. 계명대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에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일반 전형과 지역균형 전형에서 진행을 합니다. 총 3개 면접실을 해서 진행을 하죠. 예, 한림대와 같이 인성, 상황, 모의 상황 3개의 면접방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각 면접실당 마찬가지로 복수의 면접관이 들어오시고요. 각 10분씩 총 30분으로 진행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서류 기반 상황 제시문으로 세 가지 유형으로 진행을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림대와 아까 마찬가지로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이제 서류 기반이라는 것은요, 인성 부분에서 물어볼 수도 있고요. 모의 상황 아까 말씀드렸죠. 이 부분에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다가 뒤에 이제 계명대 쪽에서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편에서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말씀 안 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 인성 상황 모의 상황인데 서류 기반은 어디 있나요? 자, 서류 기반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활기록부에는 모든 인성이 들어있고 활동이 들어있습니다. 동아리 활동에서 상황. 예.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모의 상황이라는 것에 이제 그 학교 내 상황을 줄 수 있고, 그때 당시에 너가 어떤 사건이 있었고 비슷한 상황이 있으면 얘기해봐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서류 기반을 같이 생기부와 자기소개서다면 자기소개서를 물어볼 수 있다는 거, 예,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시면 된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대구 카톨릭대입니다. 대구 카톨릭대 학생부 교과 지역 교과 우수자 전형에서 시행을 한다. 마찬가지 세계 면접실인데요. 여기는 조금 다르게, 아까랑 좀 다르게, 계명대랑 다르게 서류 기반 방이 또 하나 있고요. 별도로. 그 다음에 상황과 제시문 면접이 따로 두 개가 있습니다. 상황 제시문은 제시문을 분석하고 가서 답변하는 인제대와 서울대 방식이랑 흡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각 면접실당 면접관들이 두 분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각 방당 10분씩 해서 30분 진행을 하고요. 인성, 사고력, 그 다음에 이해와 표현력, 적절한 어휘를 선택을 하고 있느냐라는 거, 그 다음에 미래지향성, 창의성, 공동체성 등을 평가한다. 대구 가톨릭대에서 발표한 겁니다. 그 다음에 영어 지문의 지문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건양대입니다. 건양대 학생부 교과 전형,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을 시행을 한다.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이 좀 전에 나왔던 그 우리 대구카톨릭대와 똑같이 학생부 교과 전형이죠. 예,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이다. 세계 면접실, 한림대랑 같은 방식이다. 인성, 상황, 모의 상황, 복수의 면접관, 그 다음에 서류 상황 제시문 기반, 한림대, 계명대와 유사하다. 그러니까 한림대 쓰시고 계명대 쓰시고 건양대를 지원하신 우리 수험생분들께서는 이렇게 동일하게 준비를 하시면 큰 무리 없이 세 군데를 같이 동일하게 한꺼번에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고신대입니다. 고신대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마찬가지로 일반 전형, 그 다음에 지역인재 전형에서 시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계 면접방 똑같이 아까 한림대, 계명대, 건양대 유사하다. 예, 똑같이 서류 기반 상황, 제시문 기반으로 총 10분씩 30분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올해 그 시행되는 대학, 주요 대학에 대해서 이제 어떤 형식으로 진행을 할 건지를 좀, 예, 제가 좀 훑어봤어요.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이게 그 우리 발표를 좀 이전에 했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가 이 면접이 되는 상황에서는 좀 수그러들 거라고 판단을 하고 준비를 했던 거기 때문에 코로나가 전파되는 그 상황에 따라서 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험생분들은 모집 요강 또는 홈페이지를 수시로 들어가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최근의 면접들은요, 1차 합격자들이 1차 합격자를 확인한 상태에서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아요.
제가 이제 여기 이 학교별로 하고 이제 좀 빨리 진행한 이유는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이미 이 고려대학교라든가 이제 이 연세대학교에서 비대면 업로드 방식과 그 다음에 방문해서 화상 면접으로 옆에 방에서 화상 면접으로 진행하는 방식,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 MMI도 그런 식으로 옆에 방에서 화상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실제로 하는 경우는 이제 뭐 마스크를 쓴다든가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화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화상으로 하는 것이 장점일 수도 있고 화상으로 하는 것이 또 단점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친구들은 직접 대면에서 보는 거에서는 느낀 거와 화상으로 보는 느낌이 다른데, 제가 이번에도 그 일반 면접들을 대비를 해주고 업로드를 좀 시켜주는 거를 좀 해주면서 느낀 건데, 좀 표정을 좀 이렇게 좀 많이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화면에 비치는 모습이 굉장히 좀 웃는 모습과 좀 밝은 모습을 좀 해주면 좋은데, 화면에서 카메라를 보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웃는 모습을 좀 많이 못 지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느낌이나 첫 느낌이라는 것이 노크를 하고 들어가고 인사를 하고 앉는 순간 딱 보는 순간 그런 느낌으로서 갖고 가는 것도 상당히 좀 많이 있거든요. 실은 면접이라는 게 그것도 좀 무시를 좀 못합니다. 물론 면접에 대한 그런 그 제시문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다 이제 면접 매뉴얼도 있고 다 준비가 돼 있고, 면접관들이 채점을 뭐 임의대로 뭐 면접 매뉴얼 말고 하는 경우는 극히 없습니다. 뭐 가산점은 어느 정도 면접관의 그 재량이 있지만 그래도 가산점까지도 매뉴얼상에 나와 있는 거로 하는데요. 그래도 면접관에게 좋은 이미지를 우리가 좀 주고, 그 다음에 그 면접을 대답을 할 때 동일한 답이더라도 좀 더 똑똑하고 또한 좀 더 지혜로운 모습을 좀 보일 수 있다면 우리가 그런 표정 연습 또는 밝은 모습도 한번 연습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종합을 해보면요. 이 MMI는 어떤 그 시험 형태냐? 우리가 지금 그 4차 혁명 시대다 뭐다 해서 정보가 쏟아지죠. 그래서 인터넷을 얼마든지 좀 뒤져보면 진짜 수많은 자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 어떤 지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얼마만큼 지혜로우냐는 것을 물어보는 겁니다. 물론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은 지식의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가 얼마만큼 지혜롭게 생명을 구하고 그 다음에 얼마만큼 윤리성에 맞게 네가 의사가 돼서 이 활동을 할 수 있느냐라는 거, 그런 거를 물어보는 것이 이 MMI의 뚜렷한 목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의사로서 요구하는 그런 인재상에 가깝게 준비를 철저히 하시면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진짜 매년 좀 당부 드리는데요. 제가 대치동이라든가 일부 이렇게 에서 실제로 이렇게 임상을 해보고 우리 연습을 시켜보면요. 5일째 돼도 안 바뀌는 친구들 많아요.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이제 발표하고 일주일 만에 이제 일반 전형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시간이 보통 7일, 많게 7일, 짧게는 6일이에요. 근데 5일째 될 때까지 5일을 연습을 해도 그 인성 자체, 요구하는 어떤 상황과 인성 자체를 터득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이를 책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연습을 하는 그런 시간을 좀 많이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우리 보통 수험생들이 1차 합격한 친구들은 지금 보통 19년 정도를 살았을 겁니다. 19년 동안 쌓아온 어떤 자기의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좀 더 우리 친구들은 똑똑하고 현명한 친구들이니까 충분히 단기간에 변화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 변화한 것을 꼭 시험을 위해서 변화하는 게 아니라 그 변화한 걸 가지고 꼭 나가서 우리 의사가 되셔서 활동할 때도 한결같이 써서 좋은 결과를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